네, 금요일. 네, 전에 여기서 먹방 한번 찍었었는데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 왔는데 거래처 문이 아직 안 열려가지고 제가 지금 김밥을 먹은 지가 30분이 안 됐습니다. <laughs> 아침에 김밥 먹방을 했는데 배가 그 김밥이 두껍다 보니까 배가 좀 찬데, 예, 어쩔 수 없이 기다리는 시간 죽일 수 없으니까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왜냐, 지금 안 먹고 다른 거 뭐 제가 하고 싶은 거, 뭐 유튜브를 본다든가 뭐 다른 거 뭐 할 수도 있을 텐데, 그렇게 되면 이따 일하다가 밥 먹는데 최소 10분 이상 시간을 써야 되지 않습니까? 예. 그럴 순 없습니다. 집에 또 일찍 퇴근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하고 싶은 것들은 운행하면서, 예, 틈틈이 하기로 하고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배부르지만 맛있게 무나물과 오이지. 예. 배가 조금 불러도, 예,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는, 예, 그런 안에 끝장나는 도시락. 와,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? 예. 잡곡밥에 굴전 다섯 조각 딱 올라가 있습니다. 어제 제가 쇼츠로도 올렸는데, 예, 감사하게 또 많이들 봐주셔가지고 굴전, 그 다음에 김밥 먹을 때 살짝 먹었었던, 예, 시래기 된장국 시동 끄고, 이 시래기 된장국이, 예, 제가 진짜 장난이 아니고 이거는, 예, 감히 <laughs> 이거 뭐라고 표현해야 돼 이걸? 어제도 저녁에 먹으면서 안 그래도 맛이 아주 상위 클래스였는데 이거는 거의 최상단에 가 있는 것 같다. 뭐 아파트로 따지면은 이거 좋은 지역의 아파트였지만, 이거는 거의 뭐 강남 수준이다. <laughs> 약간 최상단에 있는 듯한. 아, 끝장납니다. 자, 또 요 밥 위에 있는 굴전을 안 먹어볼 수가 없는데 이걸 아주 푸짐하게 한 숟갈 떠가지고, 예, 후룩 찹찹 해보겠습니다.
자, 이거는 우리 토깽이가, 저희 아들이, 예, 어린이집에서 뽑아온 무로 만든, 예, 무나물. 무나물. 네. 네. 뭐 별거 안 들어갔습니다. 무 본연의 맛을 제대로 살린 겁니다, 이거. 어제 뭐라 그랬더라? 뭐 그냥 무 볶다가 간 좀 했나? 깨소금 넣고 한 것 같은데 기가 막힙니다. 화면이 잘 나온 거 맞나? 화면을 살짝 닦아볼까? 죄송합니다. 잠시만 화면을 살짝. 네. 또 해가 기가 막히게 또 비춰줘가지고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 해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해 때문에 해를 딱 막으니까는 괜찮은데 다 아침에 또 이렇게 먹어야 되나 그러면은? 이렇게 먹어야 되나? 아, 죄송합니다. 이거 <laughs> 와, 난감하네. 이제 어느 정도 적당히는 보여야 되는데 아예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하고 가겠습니다. 굴전.
어제 저녁 먹으면서 오늘 무슨 날, 무슨 맛, 무슨 날이냐고. 저도 뭔가 아내가 평소에도 반찬 한두 가지씩은 꼭 해주는데 어제는 작정하고서는 요리를 하고 있어갖고 내일 어디 가? <laughs> 어디 가는 거 아니지? 저희 학교 다닐 때 운수 좋은 날이라고 문학 작품이 있는데 그 운수 좋은 날이 뭐냐면 거기에 나오는 김첨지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, 그런 이제 힘든 일 하면서 이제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약간 그런 느낌의 사람인데 폐지 줍는 일을 했었나? 어쨌든 그날 운수가 되게 좋았습니다. 예, 뭐 하는데 일도 잘 되고 또 뭐 이거 하는데도 이것도 잘 되고 해서 그날 이제 다 이제 잘 풀려갖고 일을 잘 마치고, 응? 기분 좋은 마음에 설렁탕인가 한 그릇을 사서 아내랑 같이 먹으려고 집에 들어갔는데, 아내가 이제 세상을 떠나고, 없는 <laughs> 그런 내용. 예? 슬픈, 어떻게 보면 어쨌든 그런 내용에 있는데 저도 <laughs> 어제 반찬을 여러 가지 하는 거를 보고서 나 내일 김첨지 되는 거 아니냐고. <laughs> 예. 그냥 우스갯소리를 장난으로, 그런 식으로, 얘기를 했더니 <laughs> 잘해, <laughs> 잘하라고, 예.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자, 남은 거는 <clears throat> 무나물 <clears throat> 비벼야 되지 않겠습니까? 예. 무나물이 뭔가 이 들깨가루 들어갔구나. 들깨가루의 그 고소함과, 아주 향긋한 무향이 더해져서 <clears throat> 정말 맛있는 것 같습니다.
그나저나 여기 빨리 문이 열려야 되는데. 11월도 어느새 중순을 넘었습니다. 참 어제 수능 보신 분들 혹시 계시면, 제 영상 봐주신 분들 중에서 수능 보신 분들 계시면은 수고들 많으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수능이라는 게 어쨌든 그동안 공부해왔던 거를 그날 하루에 딱 평가를 받는 거라 좀 중요하기도 하고 뭐 그렇긴 한데, 내 인생 전체로 놓고 봤을 때 그 수능 하루는 아주 미미할 수가 있다. 중요한 거긴 하지만 혹시 못 봤다고 하더라도 뭐 잘못되는 거 아니다. 그 다음 플랜을 잘못 보든 잘 봤든 내가 할 거 계속 쭉쭉 해나간다면 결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뭐 대기업 다니고 좋은 직장 다니시는 분들의 90%가 그냥 그렇게 어떻게 보면 시류를 쫓아서 산다고 합니다. 물론 뭐 연봉도 올라가고 많은 월급을 받으면서 살겠지만, 그 월급이 높아지면 뭐 좋은 차를 살 수도 있고, 그에 맞는 뭐 내 옷이라든가 뭐 생활들을 이제 해나가야 되니까, 어쨌든 직장 다니면서 돈 많이 받고, 뭐 집도 사고, 좋은 차도 타고, 맛있는 거 먹고 가족들이랑 그렇게 지내는데, 그게 지속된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50, 60, 뭐 이제 40대, 50대가 돼서도 이제 정년이 <clears throat> 이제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짬이 찬다고 하지 않습니까? 예, 그 직책이 올라가고 해도 이제 그렇게 살다가 이제 퇴직할 때가 되면은 뭐 어떻게 해야 되지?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되지? 우왕좌왕 할 수도 있는 거고, 그 회사 생활만 했기 때문에 제가 뭐 회사 생활을 나쁘다고 얘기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. 예. 근데 대부분의 90% 정도 사람들이 그렇게 살면서 다 그냥 비슷비슷하게 그냥 어떻게 보면 그게 평범한 거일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, 예. 그렇게 하면서 예, 쭉 삶이 이어지지 않나. 예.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 어디 좋은 데 취직하고 뭐가 잘 되고 시험 잘 보고 자격증이 많고 한다고 해서 응? 잘 살고 돈 많이 벌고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. 예. 오히려 주변에서도 보면 고졸인데 일찌감치 결혼해서 응? 자기 사업하면서 응? 가정 이루고서 잘 사는 사람들도 많고, 응? 그리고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이, 그러니까 남들이랑 똑같이 남들이 한다고 해서 응? 나도 해야 될 것 같고, 응? 남들이 이거 좋다고 하니까 나도 좋다고 불나방처럼 뛰어들고, 응? 그런 행동들을 지양하고 나만의 생각, 나만의 기준을 갖고 내 스스로 어떤 가치 판단을 할 수 있고, 응? 아, 내가 어떤 식으로 나아가야 될까 곰곰이 생각해보고 깊게 생각해보고, 내가 하고 싶은 거 혹은 돈이 되는 거. 저는 김승호 회장님께서도 그런 말씀 하셨는데 누가 질문을 했습니다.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쉽지 않은데 어떻게 해야 되냐. 응? 그러면은 돈 되는 일을 하라고. 응? 돈 되는 일을 하다 보면 그게 어떻게 보면 뭐 좀 나쁘게 들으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그렇게 살았습니다. 돈 되는 거를 찾아서 돈 되는 것만 쫓아서 이렇게 살았는데 그게 결코 나쁘지가 않은 게, 그러니까 크게 돈을 벌려면 그만큼의 희생과 어떤, 예, 모든 게 다 필요합니다. 예. 내가 100만 원을 벌고 싶으면 100만 원만큼의 노력, 100만 원만큼의 어떤 생각, 그런 어떤 자신감 뭐 이런 게 필요할 수가 있는데 300을 벌고 500을 벌고 하려면 그 금액이 커질수록, 예, 그만큼의 그게 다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막 돈 많이 버는 사람들 뭐 어떻게 보면 뭐 시기 질투 했을 수도 있고 그랬을 텐데 지금은, 예, 한 달에 몇 천만 원씩 벌고 몇 억을 번다 하면은, 예, 그 사람들을 시기 질투하기보다 아, 어떻게 저렇게 저 위치까지 갔을까, 이런 생각이 먼저 들고, 맞나? 네, 그렇습니다. 출근을 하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갈수록 이 과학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요즘에 챗 GPT, AI, 로봇 이런 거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? 지금 코로나 터지고 그 이후에 더 급격하게, 예, 그런 움직임들이, 예, 가속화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, 예, 앞으로 10년, 20년, 예, 이제 더 급격하게 그런 변화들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런 측면에서 봐도 앞으로 로봇들이 많이 나오고, 사람이 하는 것들을 그런 로봇 AI가 대체할 텐데, 그런 AI들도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을 다 생각해내고, 하기 때문에 더욱더 남들처럼 생각하고, 왜냐, 남들처럼 생각하고 내가 생각하는 것들을 로봇 AI도 생각하고, 내가 무슨 일했을 때 성과를 로봇들도 다 낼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설 자리가 없어진다고 봅니다. 예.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조금 다른, 내가 스스로가 생각해 볼 수 있고 나의 view를 가질 수 있고, 예. 다른 사람들과 좀 차별화될 수 있는 그런 걸 갖추는 게 앞으로 10년, 20년 동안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
그래서 저는 어떤 영상을 봐도 제가 매일 뭐 하루에 40분, 50분 이상 꾸준하게 그냥 뭐 듣는 뉴스 브리핑도 있고, 뭐 제가 뭐 힘들 때 이제 힘이 돼주었던 그런 분의, 물론 그분이 이제 어떤 통찰도 있으시고 제가 생각했을 때 괜찮은 뭐 전문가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뭐 보는 것도 있지만, 어쨌든 몇몇 분의 영상을 보는데 그거를 한 영상을 한 번만 보는 게 아니라 예, 막 두 번, 세 번 이상씩 봅니다. 그러면 내가 한 번 볼 때랑 두 번, 세 번 볼 때랑 느끼는 것도 다르고, 한 번 들었을 때는 어느 정도 내가 다 이해가 되는 것 같고 그랬는데, 두 번 들을 때는 더 뭔가 귀에 더 잘 들어오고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것도 더 생각할 수 있고, 예. 그런 것처럼 그냥 단편적으로 그냥 책도 뭐 읽을 때 이제 여러 권을 물론 다독하는 것도 좋지만 여러 권을 막 그냥 닥치는 대로 읽기보다 그냥 곱씹어 보면서 읽으면, 두 번, 세 번 읽으면 읽을수록 어떤 그게 나의 생활에, 내 생활 속에 자리 잡아서 내가 그 책처럼 행동을 하게 되고 그게 뭐 내면화가 되고 하면서 그게 내 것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? 그런 것처럼 예, 좀 반복해서 무언가를 하는 것도, 한 가지를 예, 집중해서 파고드는 것도 어떤 나만의 view를 가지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